AI와 함께하는 바이블 시리즈 두 번째 베드로와 물고기. 재미있는 옛날 이야기 하나를 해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할머니가 호두빵을 팔고 있었습니다. 한 아이가 호두빵을 사 먹으려고 그 할머니에게 갔습니다. 할머니, 할머니, 호두빵 주세요. 얼마나 줘? 1,000원어치만 주세요. 두 개네, 뭐. 그래서 호두빵을 받아가지고 가서 먹다가 돌아왔습니다. 할머니, 호두빵에 호두가 안 들었어요. 야, 이 녀석아, 아니 붕어빵에 붕어가 헤엄치냐? 칼국수에 칼이 들었어. 가래떡에 가래가 들었어. 빈대떡에 빈대가 들었어. 빈대같이 납작하게 생겼잖아. 호두빵이라고 해서 호두가 들었을 거라고 생각했어. 호두같이 생겼으면 끝났잖아. 마찬가지입니다. 꿀배 속에 꿀이 들었습니까? 꿀밤 속에 꿀이 들었습니까? 시루떡에 시루가 들었습니까? 화장실이 화장하는 곳입니까? 공중전화는 공중에 달렸습니까? 구두시험은 구두짝 가지고 시험 봅니까? 말귀를 못 알아들으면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육뿐만 아니라 영혼을 위해서도 살려면 말귀를 알아들어야 합니다. 어떤 말귀를 알아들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말귀를 알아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와 관련된 성경의 한 사건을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마태복음 17장 24절에서 27절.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정말 물고기 입에서 한 세겔이 나왔을까요? 이 본문의 말씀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럼 본문의 배경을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지금부터 2000년 전 예수님 당시 하나님을 믿는 유대 사람들은 성전 운영을 위한 성전세를 반 세겔씩 내게 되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3절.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한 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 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그래서 세리들이 예수님과 베드로에게 성전세를 내라고 독촉을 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그들이 오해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베드로에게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물고기의 입을 열어 예수님과 베드로의 성전세를 내라고 했습니다. 과연 정말로 베드로가 낚시를 해서 먼저 오르는 물고기의 입을 열어서 한 세겔을 얻게 되고 성전세를 내게 된 것일까요? 먼저 현대 신학에서는 어떻게 해석하는지 그 주석을 살펴보겠습니다. 칼뱅 주석. 그리스도가 가난했다는 것에 나는 찬성한다. 그러나 주님이 세금을 못 낼 정도로 가난해서라기보다 물고기마저도 왕에게 세금을 내는, 즉 만물을 다스리는 주님의 권세를 세상 왕의 권세보다 컸음을 증명하기 위함이다.
박윤선 주석. 물고기 중 어느 것이 동전을 물고 있었는가를 아는 것은 전지, 그것을 낚아 올릴 수 있었던 것은 전능에 해당한다. 우리는 베드로의 물고기가 얼마나 큰지 모르기 때문에 이 기적이 증명될 수 있다. 매튜 헨리 주석. 그의 능력은 물고기의 입에서 세금에 해당되는 돈을 꺼낼 때 나타났다. 그의 전능하심이 그 돈을 그 물고기의 입에 넣어두었는지 아니면 그의 전지하심이 그 돈이 어디에 있는지 알았든지 간에 결국은 한 가지로 귀결된다. 1절 베드로가 물고기 잡아서 한 세겔을 얻음. 거의 모든 주석이 문자 그대로의 기적이 일어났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과연 실제로 이와 같은 기적이 일어난 것일까요? 성경은 성경이 최대의 주석이며 성경 속에 문제와 해답이 있습니다. 이사야 34장 16절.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니리. 그러면 본문에 대한 답을 성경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4장 18절에서 20절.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란 생명을 인도하는 자입니다. 고로 사람을 낚으려면 주님의 말씀으로 낚아야 합니다. 그럼 베드로가 낚으러 간 물고기의 실체는 무엇일까요? 돈은 누가 가지고 다니나요? 돈은 물고기가 가지고 다니지 않고 사람이 가지고 다닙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고기를 낚으러 바다에 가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세상 바다에 나가서 말씀으로 사람을 낚아 그에게서 한 세겔을 얻어 세금을 내라고 하신 것입니다. 실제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가서 예수님께 들었던 비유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의미를 알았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있고 왕의 아들이 있고 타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왕이 세금을 거두려면 누구에게 거두겠습니까? 왕의 아들입니까? 타인입니까? 네, 맞습니다. 타인입니다. 이 비유의 말씀을 해석하면 왕은 하나님이고 아들은 예수님이고 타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세금을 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리들이 예수님께 세금을 내지 않는다고 독촉을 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베드로가 예수님이 하신 비유의 말씀을 알아듣고 그 말씀을 전하자 설교를 들은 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감동을 받아 한 세겔을 헌금했고 베드로는 그 헌금으로 예수님과 자신의 세금 문제를 해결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주님이 하시는 말씀의 말귀를 알아듣고 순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은 선교 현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들입니다. 목회자의 설교를 듣고 감동을 받아 교회의 재정에 보탬이 되는 헌금을 하는 일들은 흔히 볼 수 있는 일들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순리적으로 본문의 말씀이 풀렸습니다.
고로 성경을 어떻게 봐야 하겠습니까? 성경은 비유와 실체를 쪼개서 보고 비유에 대한 답을 성경에서 찾아 연결하는 것입니다. 즉 성경은 성경으로 푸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사람을 동물이나 만물로 비유한 것이 수천 군데나 나옵니다. 비유로 풀 것은 비유로 풀면 너무나 순리적이고 쉬운데 문자 그대로 보고 믿으려니 너무 어렵습니다. 이렇게 성경을 순리적으로 푸니 물고기의 입에서 돈을 빼낸 것이 기적이 아니라 말귀를 알아듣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최고의 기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도 처음부터 말귀를 알아들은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대해 몰랐던 베드로가 주님께 배우고 행하면서 말귀를 알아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배우고 따르면서 말귀를 알아듣고 예수님과 자신의 세금 문제를 해결한 것처럼 우리도 시대의 말씀을 듣고 말귀를 알아들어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도 행하며 자신의 문제도 해결하는 기적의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육뿐만 아니라 영혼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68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지금까지 성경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말귀를 알아듣는지 설명했습니다. 성경을 제대로 볼 줄 알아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듣고 자기 영혼을 위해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지 알아야 할 것이 또 있습니다. 그것은 다음 시간에 알려주겠습니다.